네, 어, 폭스클랜 대 스타리그, 아, 프로리그죠. 스타리그죠. 스타리그 아니라 프로리그 개막전. 아, 두 번째 경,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하이고 팀이고요. 이제는 뉴페이스도 어떻게 보면은 물러설 수 없습니다. 자, 우선은 양 선수들이 현재 준비 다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로 들어가 주세요.
자, 구호로 해주세요. 아, 담배 피러 가셨다고 잠깐 기다려달라고 하시네요. 네. 저희 오늘, 어, 저희 희철님이 오셨어요. 희철님. 아까 방금 승리하신 희철님 오셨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아, 수찬이, 수찬 구독하기, 좋아, 좋아요만 눌러주면 좋겠어요.
네, 희철님, 네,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뭐 눌러달라는데, 여기서는, 아, 아프리카에서는 추천, 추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귀엽다고 해주시는데. <laughs> 아무튼,
아저씨.
아저씨라니, 그러지마. 너 아까 희철님한테, 어, 되게 좋아가지고, 어? 희철님 잘한다라고 하면서 너, 넘봤잖아. 결혼하셨어, 이분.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어. 신혼이야. 그러니까 넘보면 안 돼, 알았지? 어, 결혼한 아저씨야. 음. 자, 우선은 <laughs> 여러분들 웃지 마세요. 네, 웃지 마시고요. 오늘 뭐, 네, 특별하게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어, 좀 재밌는 <laughs> 경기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웃기네요, 저도. 네. 자, 아무튼 희철님 뭐 이기셔가지고 아주, 어, 저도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저랑 같이, 어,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저희 이제 제 사촌 동생이고요. 저랑 나이 차이가 스물세 살 차이. 맞죠? 저희가 거의 띠동갑에 가까울 정도, 두 번, 두 바퀴 가까울 정도로 띠동갑인데, 자, 우선은, 어, 준비되는 대로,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좋아요 안 눌러.
네. 자, 두 번째 경기.
아, 카카오 좋아요 그만 눌러주세요.
아, 그만 누르라고 추천? 네, 추천 그만 누르라고 합니다. 네, 추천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만 누르래요, 추천. 어, 추천,
아케다와 친구가 카톡, 카톡에 나오는, 어, 그, 어, 스마트폰 그, 그, 자꾸 백수로 누르다고요. 그래가지고 그만 누르라고 했거든요.
네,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뭐죠?
외계인 대 외계인. 자, 우선은 경기, 두 번째 경기 매치 포인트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우선 매치 포인트 일 대일 맵이기 때문에 언제나 전략적인 수, 그리고 명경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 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되게 기대가 되고, 어, 매치 포인트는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맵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이지훈 선수가 그렇죠, 나가죠. 일 대일 맵이기 때문에 나갑니다, 이지훈 선수. 자, 우선은 위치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곱 시 위치하고 있는 김종현 선수는, 자, 뉴페이스의 김종현 선수는 일곱 시 위치하고 있고요, 프로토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지훈 선수는, 자, 한 시 위치하고 있는 프로토스입니다. 우선은 이지, 이지훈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초반에 빠르게 끝내기 위해서, 자, 먼저 나가주고 있는 상황이고, 우선 제가 좀 추가적으로 자막을 좀 수정을 하고 바로 또, 네.
가보게 하겠습니다.
네. 그 지금은 네 하고 싶은 이야기 해도 돼요. 가져가서 이야기해. 하고 싶은 말 있어? 어, 아까 전에 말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되게 그 새침한 여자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되게 잘해줘야 됩니다. 네.
나 친구 아니잖아. 동생이잖아.
아, 맞아, 동생. 어, 잠깐만, 나 잘못, 잘못 바꿨다. 자, 우선은, 자, 입구에다가 pylon 짓고 있는, 자, 김종현 선수인데, 이 선수가 그 한인성 하거든요. 이런 경기에서는. 네. 뭔가 보여줄 퍼포먼스는 다 보여주는 선수가 이지훈 선수예요. 이지훈 선수가, 아, 이지훈 선수란다. <laughs> 김종현 선수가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되게 좋아요. 제가 이 친구랑 진짜 뭐 클랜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잘 알기, 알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진짜 퍼포먼스는 정말 좋은 친구예요. 그래서 어, 나 잘못 고쳤다. 아, 반대로 고쳤다. 아, 미안합니다. 네, 오랜만에 또 해가지고
아, 미안, 제, 미안하다고 하네요.
내가,
미안한다고 하니까 그냥 믿어주세요.
내가 너랑, 너랑 방송을 해가지고 그러는 거야. 자, 제대로 고쳤죠. 우선 one gate까지 올려주고 이제 매너 pylon까지 해주고 있는 김종현 선수고, 자, 우선은 이 김종현 선수가 이런 진짜 퍼포먼스는 정말 좋아요. 이 선수가 제가 알고 있는 그 프로토스 유저 중에, 아마추어 중에서는 그래도 상위권에 속하는, 진짜 상위권에 속하는 이 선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경기에서 이런 퍼포먼스, 그리고 상대를 기 눌릴 수 있는 질러 나왔기 때문에 이거 피해 봤습니다.
이거, 이거를 이기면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한지훈 선수가 잘 막는다고 하면 분위기 충분히 넘어올 수 있는데, 우선은 매너 pylon까지 벌써 두 개에다가 원질럿이 지금 계속 때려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뭐 부끄럽다고? 말 다 해놓고? 자, 색깔은 비슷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볼 수 있고요. 자, 우선 자, 투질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근데 한지수 선수가 그래도 잘 비벼주면서 해주고 있는데, 아, 근데 자원 채취가 안 돼요. 자원 채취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이거 경기 한지수 선수 좀 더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이거. 자, 우선은 김준호 선수는 추가적으로 게이트까지 늘려주고 있고, 자, 계속 zealot 뽑아가지고 내려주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자, 자원 채취에도 방해가 될 뿐더러 지금 뭔가 할 수 없는 한지수 선수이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가 이거 두 번째 경기 그냥 깔끔하게 가져가고, 어차피 사 경기 레이지다. 레이지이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일 대일은 정말 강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보면 템플만 잡는다고 하면은 그냥 경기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아, 이거 너무 피해 커요. 지금 한지수 선수가 자원 채취를 못하고 있고, dragoon 뽑을 수 있는 지금 가스 오십 원도 지금 못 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zealot 한 개 잡혔고요. 아, 인구수 차이도 너무 커요, 지금.
아, 이거를 이기면 선물 받을 수 있겠군요.
무슨 선물을 원하는 거죠, 지금? 네, 여러분도 선물을 달라고 하네요. <laughs> 무슨 선물인지 모르겠지만은. 자, 우선은 드랍 한 개 나와가지고 때려주고 있지만은 프로피가 너무 크고요. 아, 한지수 선수 이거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이거 첫 경, 두 번째 경기 나오긴 했지만은 아무것도 못하고.
아, 누가 이길까는 배워보시죠.
이거 어차피 외계인이 이겨요. 네, 외계인이 이기기 때문에.
맞아.
네.
외계인,
네, 외계인이 이기, 이고요. 아, 한, 이게 한지수 선수가 너무 아쉬워서 못 나가는 거예요.
외계인,
지금 상에서 너무 아쉬워서 못 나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당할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당했기 때문에 이거 한지수 선수가 너무 아쉬워서 지금 어, 아, 지지 눈물 흘리죠.
외계인 이거도
자, 이렇게 되면 뉴페이스 이지훈 선수가 두 번째 경기 가져오면서 스코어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방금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아, 외계인.
이제 외계인이 이겼다고 합니다. 방금 경기는 외계인이 이겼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